국가산림문화자산입니다. 산림청에서 강원도 화천군 화천읍 동촌리에 있는 황장금표 바위입니다. 지정 목적은 화천 동촌 황장금표는 비수구미 마을 하천 변에 비소고미 금산동표라는 글자가 새겨진 바위로서 조선시대 왕실에서 사용되는 소나무 황장목의 벌목을 금하는 표지석입니다. 신증 동국 여지승람의 황장목의 벌목을 금하는 황장봉산이 둘러 있는데 하나는 서쪽 30리, 다른 한자는 동쪽 40리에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그중 동쪽에 있는 황장봉산을 나타내는 황장금표로 추정되어 산림문화자산으로 가치가 큰 곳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거기에 이제 출렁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디에 써 있는
멋지네요.
안 보이는데?
역사적인 곳에 의미부여를 우리가 해봅니다. 참 좋습니다.